고등수학 상 다항식의 연산 곱셈공식 이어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쪽. 자, 그러면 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우리가 아직 그 곱셈 공식이 잘 익숙하지 않으니까 좀 써가면서 합시다. 이거는요, 여기, 여기 다 다르게 생겼으니까 이걸 써야 될 것 같아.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X 세제곱. 왜 X를 셋 다 골랐으니까. 그리고 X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 X를 두 개 고르면 하나는 A 골라줘야 되겠지. A, 그 다음엔 B, 그 다음엔 C 이런 식으로 고르고, 그 다음에 X를 하나 고르면은 어디서 어떻게 골라야 되니? 나머지는 A, B 이렇게 골라야겠죠? A, B, B, C, C, A 이렇게 고를 것이고, 다음에 X를 이제 안 고르면 A, B, C 이렇게 골라야겠죠? 응. 아, 세팅 끝! 그러면은 이제 각각 집어넣어서 X 세제곱, 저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요래 되겠지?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곱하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육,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삼 해서 팔, 삼, 십일 엑스. 그 다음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되겠지요? 음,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뭔가를 제곱을 하네. 세 개짜리 제곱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 아, 막 제곱이 있어 일단. 그리고 이렇게 제곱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어, 이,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응, 두 개씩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또 아우 이게 마이너스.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자. 넣으면 x제곱, 제곱을 할 때야 뭐 여기야 괜찮은데, 자, 마이너스 y가 여기 껴 들어가는 애들은 마이너스가 생기겠죠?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제트. 얘네들은 플러스니까 걱정 없어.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이거 일삼삼일 아니야? 자, 이 이 때문에 굉장히 헷갈려질 거야. 원래 일단 식은 a 플러스 마이너스로 할까? 자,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하면은 a 세제곱 풀마 풀마랬어. 풀마 풀마 그 다음에 a 제곱 b a b 제곱 b 세제곱 요래 고를 건데 일, 삼, 삼, 일 일, 삼, 삼, 일 이래 되는 거 아니야. 했을 때 자, 이제 대입해보자. 일단은요, 여기는 뭐 쉬워요. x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x 두 개 이 하나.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를 이미 생각을 해줬기 때문에 부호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삼, x, 이의 제곱, 그럼 이, 이, 사, 사, 삼, 십이 엑스. 네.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원래 있고 이의 세제곱만 해주면 되니까 팔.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아니면은 이거 뭐 플러스로 해도 되지. 여기다가 플러스 버전도 한번 해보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면은요, 이제 저기 다 그냥 플러스만 하면 되니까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B 제곱, 그 다음에 B 세제곱 하면 되는데 이 마이너스 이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X 세제곱이긴 한데 그 다음에 삼 X 제곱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플러스 삼 X 하나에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똑같아. 해서 첫 번째 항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요거는 사, 사, 삼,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음. 원하는 방식으로 하세요. 그래서 넘어가면은 이제 또 이상한 애들이 나오네요. 이거는 무엇이냐? 요런 공식이 있었죠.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의 하나짜리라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하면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나오는 것이죠. 포인트는 여기 부호랑 여기 부호랑 같다 이거야. 응, 편하잖아. 그러면 아이 그러면 얘가 이게 A고 얘가 B니까 사실 x세제곱 플러스 팔. 이거는 진짜 공식의 힘으로, 응? 외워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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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식을 외워서 빨리빨리 푸는 것도 중요하죠. 이것도 사실 그 세제곱짜리 공식이죠. 아, 그 아무튼 한번 써봐야 돼. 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비씨가 나올 것이야. 어떻게 하면? 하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지금 여기 얘기죠. 그 다음에는 얘가 두 개씩 있어야지 세제곱이 되는 거지? 일단 이렇고. 뒤에가 A, B, B, C, C, A인데 그 저기가 아까 앞에는 제곱짜리는 두 개씩 있었는데 여기는 하나만 있으라고. 응. 어, 뭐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하나씩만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왜 이게 하나 더 있냐? 이거 여기 일의 제곱인 거잖아. 아, 일의 제곱인 거잖아. 이거 봐. 이 사람 낚으려고 여기가 있는 것 좀 봐. 어쨌거나 이게 A, B, C인 거죠. 그래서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 일인데 일 생략. 응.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 육 번에 이것도 그 외워주라는 그거였었죠. 그 네 제곱짜리 그거네. 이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하면은 그 저기가 생략이 돼서 a 네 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네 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된다.
의심 가니까 한 번 더 볼까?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예, 예, 예. 맞네요, 맞네요. 자, 맞아요. 그러면 각다 집어넣어주면 되지. 일단은 요 A가 X인 거고 B가 삼인 거니까 X 네 제곱, 저기 삼의 제곱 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삼의 네 제곱은 팔십일. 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넘어가서 음. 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뭐야 이거? 같은 거 아니야? 어, 자리가 부족할까봐 한 장 더 넣었나봐요. 어. 그 다음에 자, 이십오 번. 여기 그 내용 이름 보니까 치환하여 전개. 치환? 어, 치환이 뭐야? 우리 사실 그 중학교 때 음, 한 문자로 놓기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어, A로 놓는 거. 어, 그걸 치환이라고 해요. 어, 고급지게. 자, 우리 치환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디요? 일 번에. 요 x제곱 플러스 오엑스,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똑같이 있는 걸 치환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이렇게 치환을 하면 a 빼기 이 곱하기 a 빼, 플러스 사를 전개하는 거는 너무 쉽죠. 그 저기 중학교 내용이에요. 어. 선생님 그냥 빨리빨리 했는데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지? 어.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아 근데 A를 준 게 아니잖아. 어. 전개하여라가 뭐야? 이거 괄호 없이 그냥 쭉 풀라 그 얘기야. 근데 풀어놓긴 했는데 아, A를 준 게 아니니까 다시 이제 X로 바꿔줘야지. 그것이 포인트죠. 그래서 막 이렇게 또 전개를 해라. 이거를 저기 뭐 곱셈 공식을 써도 되고요. 곱셈 공식 쓰면 뭐니? 이 이에이비 자리니까 이거 오, 이 하면 십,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십오 엑스 제곱, 아니면은 이렇게 네 개짜리 이렇게 전개하는 방식으로 해도 되는 것이죠. 요거 해야겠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팔. 여기 동류항 여기만 있으니까 전, 어, 정리해서 이십칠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이 번은 야, 일 번에는 그 치환할 게 보이는데 얘는 안 보이는데? 아, 이런 것도 사실 많이 하긴 했죠. 그 저기 뭐냐, 그 곱셈 공식 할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어, 같은 거 나오도록 이렇게 묶는 방법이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일 번, 삼 번, 이 번, 사 번으로 전개하면 좋을걸? 자, 일 번, 삼 번 전개한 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 번, 사 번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음, 치환할 거 나왔다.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팔. 요따가 또 전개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십일 에이 플러스 이십사 되겠지요? 그래서 또 이제 다시 원, 원상 복구를 시키면 얘를 전개하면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 하면 또 여기 동류항이 요것만 있으니까 쭉 정리하면 네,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음, 연쇄적인 작용, 연쇄적인 작용. 그리고 뭐 그냥 쭉쭉쭉 풀면은 그냥 계속 풀린다는 그거 아니야. 그래서 얘네 둘이, 아이고, 얘네 둘이 전개하면 뭐니? 에이제곱 빼기 일이죠? 그 합차 공식. 응, 에이제곱 빼기 일. 그럼 얘가 또 뒤에 애랑 또 만나잖아. 그러면 에이 네제곱 빼기 일. 아이, 또 만나잖아. 그럼 뭐야? 저기 에이 팔제곱 빼기 일이 되겠지요? 응, 너무 금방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음, 자, 여기 곱셈 공식의 변형은 다음번에.